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로 살고 있는데 내 삶의 우선순위는 그리스도이신 것을 고백하는 순간 주어진 말씀으로 인해 변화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변화되고 있는 것을 신앙적인 삶으로 끌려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과에 대한 생각을 저항하지 못한 채 믿음으로 이끌려가고 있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영성으로 내 삶을 다져가고 있느냐는, 자신에 대한 인생을 복음적인 관계로 성립되고 있느냐는 은혜로 된 연결성으로 인해서 믿음이 성립되어지면 신앙적인 환경을 만드는 것이 아주 중요하게 여긴다는, 여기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신앙적인 요소, 믿음에 대한 근거, 그리고 나의 그 흐름 속에서 발견되어지는 것을 중요시 여기고 있느냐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을 보면, 그러나 내가 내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오늘 우리의 헌신이, 우리의 그 희생이 이렇게 되어지는 그 일 과정 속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라는 것을 느끼고 있느냐는 겁니다. 오늘 예배 드리는 이 자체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십니까? 정말 이 말씀으로 끌려가고 있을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 복음적인 일을 찾는데 나보다 소외된 자의 처지를 살피고 도움을 주려는 마음이 강력하게 생긴다는 겁니다. 사랑 많은 교회 그렇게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진짜 믿음은 행위에서 자동적으로 부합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긍휼이 내 뼛속 깊이까지 파고 들어오면 변화된 원인은 궁극적인 평안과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직접적인 체험의 결과로 누리는 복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권리를 체득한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정말 이 마음이 가난해질 수 있을까? 여기는 애통할 수 있고 괴로움 줄 수 있고 아픔 줄 수 있고 그리고 소외될 수 있지만 본문 팔 절을 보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누구를 볼 것입니다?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내 신앙에서 정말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 믿음의 근거는 무엇이냐 하는 겁니다. 따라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로 말씀 속에서 내 삶을 움직이는 것을 느끼게 하는 것은 무엇이다? 하나님의 은혜다. 이 hen의 역사가 있을 때 내 시각적인 것이 그리고 내 생각하는 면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과거에는 세상적인 시각을 가지고 전진했는데 이제는 말씀에 대한 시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거하는 그 일이 아 정말 중요시 여겨야 할 부분이 이것이구나 했을 때 믿음이 형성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우리 다 같이 팔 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것입니다. 내 주의 환경으로 인해 잘못 짚었던 것을 말씀의 검으로 잘라내는 아픔은 정신적, 육체적 아픔이 얼마나 아픈지를 십자가를 보면 더 깊이 자성하는 모습을 습득하게 되어지면 자신의 신앙을 십자가로 변환시키기까지 엄청난 훈련과 집중력을 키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 나온 모든 성도들이 그렇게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본문 구절을 한번 다 같이 보십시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니. 하나님의 은혜로 내 마음이 다스려지는 뭔가가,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은혜이지만 여기서 나오는 것이 뭐예요? 평화예요, 평화. 기쁨이거든요. 근데 그 기쁨을 주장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믿음의 근거를 가지고 뭐를 생생력을 해요? 나의 신앙을 불을 붙이게 되어지면 평화로 이끌어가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 같이 구절을 봅니다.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오늘 사랑많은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존재로 하나님의 아들로 일컬음 받을 수 있는 이러한 건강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소망합니다. 여러분, 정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일까? 하나님의 자녀일까? 하나님의 존재일까? 하나님의 백성일까? 느껴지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내 심령 속에 파고들, 파고 들어오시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그 사람은 반드시 변화되게, 변화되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에 대한 생생력이 폭발될 때 죄에 대한 인식과 통회함으로써 거룩함에 거하게 하는 동기부여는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 구주로, 구원자의 하나님으로 섬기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 나온 모든 성도들에게 그렇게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영원히 축복인데 시대를 일궈나가는 영적인 힘과 하나님 나라의 누릴 특권과 내세에 대한 상급에 대해서는 염려 안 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는 단회적이다. 한 번이라는 거예요. 믿어지면, 믿어지면, 목사님, 예수님 나의 구주로 하나님으로 섬기게 되어지니까 아, 정말 처절한 아픔이 있고 괴로움이 가중되어지고 또 환난, 곤, 곤란한 일이 너무 많이 생깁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사 편 육 절을 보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거기에 초점을 두어주면 십자가에 대한 그 빛이 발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통해 어렵게 된 자의 삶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어려움에서 탈출하게 되는 기쁨을 얻기도 하지만 삶에 대한 것에만큼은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으라는 겁니다. 믿었을 때 내 마음이 곤고하지기도 하지만 내 마음이 청결해지고 깨끗해지고 의로워지고 그리고 직접적인 그 마음을 여기에 가난하게 주어진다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은혜를 지속적으로 공급받으면서 내 마음이 가난해졌을 때 천국이 누구 것이다? 여러분 것이라는 것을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그렇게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자, 마카리오스, 복은 받아야겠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여러분도 볼 수 있어야 하겠죠. 그리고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녀로 세움을 받아야, 아, 오늘 설교가 이렇게 이해, 이해되어지고 정말 내 심령이 무엇으로 가난해질 수 있을까? 한 번쯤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뭐예요? 본문 십 절을 봅니다. 시작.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핍박받고 고난받고 환난받고 고난이 와지면 이것은 누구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때문에 박해를 받으면 그 사람은 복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복이 있는 자예요.
그리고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마음이 아떡해지면 세상에 대한 비판도 하겠지만 내 삶에 비판되어지는 많은 일들이 있을 것 같습니까? 없을 것 같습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왠지 미워지고 시기되어지고 질투되어지고 그리고 어떻게 헐뜯어야 내 마음이 편하게 되어질 때가 있어요. 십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깊이 생각하면서 시작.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산상수훈을 주님께서 비유적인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좀 한 번쯤 이제 생각해 봐야 할 문제가 있어요. 그 말씀 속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천국이? 예, 그들의 것이다. 자, 그러면 내가 진짜 믿음의 사람이 돼서 온유함을 받, 온유함으로 이제 살겠다. 왜? 하나님의 기쁨이 있으니까 내 몸속에 뭐가 있어요? 평화가 있어요. 기쁨이 있어요. 사 절을 보세요. 시, 시작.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남이 아파하면 같이 아파할 수 있는 마음. 동생이가 괴로움이 가지고 있으면 같이 괴로워질 수 있는 마음. 그건 둘 다 누구에게 위로를 받는다? 하나님에게 위로함을 받을 것이다. 자, 오 절을 보세요. 시작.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의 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그럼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소유하고 있느냐 이게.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가 충만했을 때 온유해지면 여러분 안 되는 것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안 되는 것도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어지면 믿어지면 자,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자, 육 절을 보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에 대한 집착성을 가지고 믿음의 근거를 남겼더니 하나님 지속적으로 인도하시고 그리고 지도하시고 교훈하셔서 나를 하나의 뭐 사회의 일꾼으로 역군으로 만드는 그 과정이지만 그래도 성경적인 인물로 만들어 나라와 민족과 사회와 귀한 일꾼으로 그리고 믿음의 주역으로 만들어 가진 하나의 가정이라고 생각하면 오늘 이 예배가 정말 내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고 하나님한테 정말 매달릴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칠 절을 보세요. 시작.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을 여김을 받을 것입니다. 중요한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팔 절입니다. 보세요. 시작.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뵐 것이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뭐예요? 하나님을 배워야, 배워야 내 신앙이, 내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누가가 속삭여도 누군가가 말려도 누군가가 멱살을 잡고 나에게 핍박을 줘도 믿음으로 갈 수 있는 근거가 생겨진다는 겁니다. 오늘 여기에 나온 모든 사람들에게 마음이 깨끗하고 선하고 진실하고 그리고 청결해지면 누구를 볼 것이다? 하나님을 만날 것이다. 오늘 이 만남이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십 절에 이 말을 하신 거예요. 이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것도 참 중요하지만 마음이 청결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이 있을 때 진짜 변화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변화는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겠노라 결심하고 결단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증거를 남기는 것입니다. 팔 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만나야 설교를 들어도 이해가 가고 영적의 수평선도 그림을 그리게 될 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천국을 향해 날마다 저 높은 곳을 향해 달려가게 하는 힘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인 것과 심령이 가난하게 만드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할렐루야. 오늘 제목이 뭡니까? 우리 정확, 정확히 따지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우리 것이다. 여러분, 그러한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렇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복이 있는 사람은 이러한 마음의 자세를 가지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다 같이 인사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성경대로 살아간다. 예? 그래서 우리는 성경으로 돌아가자. 할렐루야. 말씀주의로 살자. 응? 근데 말씀주의로 살려면 하나님의 은혜가 지속적으로 충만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충만하려면 말씀을 통해서 기도해지고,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어지면 여러분, 내가 생각하지 못한 것까지 주님이 다스려 주시고, 그리고 그것을 이기기 위해서 차지하게, 차지하게 하는 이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도 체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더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영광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을 통해서